네, 크린 여러분 안녕하세요. 이번 영상에서는 KlaySwap의 중간 점검을 한번 해보고 또한 KlaySwap을 하시면서 가장 이제 관심을 가지고 계시는 KSP 코인의 가격은 현재 지금 어느 정도로 봐야 되는지 이런 거 관련해서 한번 내용으로 한번 영상을 만들어 보기로 했습니다. <clears throat> 네, 먼저 제가 그 라이브 방송이었죠. 라이브 방송 때 넣은 이후로 지금 제가 11일 저녁에 넣었는데 지금 한 4일 정도가 만으로 흘렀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제 여기 이제 여러분들이 다 같이 보실 수 있듯이 4일 정도 시간이 흘렀고 지금 총 그 어닝한 게 한 1575개. 요게 <clears throat> 만으로 4일이니까요. 그럼 한 1600개 보면 4일 나누면 한 400개 정도씩 지금 저는 이제 채굴을 하고 있는 거고요. 제가 이제 다른 분들이 저보다 제가 좀 많다고 하시는데, 그게 이제 클레이랑 제가 KDAI 쪽도 좀 들어가 있고요. 그리고 이제 클레이랑 오로비체인 요쪽하고, 그 다음에 클레이랑 S클레이 좀 분산을 했어요. 그러다 보니까 클레이랑 S클레이만 넣으신 분들 대비해서는 약간 조금 뭐 더 나오게 보일 텐데, 그거는 여러분들이 여기 잘 보이는 1000불당 그 연간 예상 그 보상을 보시면 클레이랑 S클레이는 내가 1000불 한 뭐 돈 100만원 되죠. 100만원 넣어놓으면 356개 정도를 캔다 라는 얘기고, 여기는 그 오르비체인 같은 경우는 100만원 정도 넣으면 1036개를 연간 캔다. 뭐 이런 식으로 지금 숫자가 나와 있어요. 그러다 보니까 뭐 클레이랑 이더 쪽 여기 좀 뭐 리스크가 있지만 여기 하시는 분들은 뭐 1000불당 1683개, 거의 이게 5배 정도 되죠. 5배 조금 안 되는 수준. 즉 이제 클레이랑 S클레이 풀에 넣는 거 대비해서 클레이랑 K이더를 넣으면 동일한 돈을 넣고도 한 5배 정도를 더 받는 뭐 그런 상황일 거고요. 그러다 보니까 뭐 이러한 유불리가 차이가 있습니다. 물론 이제 이거는 풀에 대한 그 장단점은 제가 지난 영상에서 소개했듯이 이거는 본인이 선택을 하셔야 될 부분이니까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. 네. <clears throat> 오늘 그래서 이제 그 얘기를 하고 싶었던 내용은 뭐 중간 점검으로는 뭐 잘 캐지고 있다 이런 것도 있지만, 현재 이제 그 전체 여기 돈이 들어와 있는 게 한 3,900만 불, 거의 뭐 400억이 넘죠. 400억 정도가 지금 된다고 봐야 되는데, 이 시점에서 그럼 우리가 지금 최종적으로 이렇게 지금 KSP 코인이 결국에는 이제 아시겠지만 60일 뒤에 KSP 코인은 이게 60일간 lock-up입니다. 60일 동안 이제 내가 카이카스 지갑에는 이게 들어갈 수 있어요. 카이카스 지갑에만 들어가지 이게 다른 지갑으로는 이동이 안 됩니다. 그러니까 이제 거래소나 이런 게 상장이 의미가 없는 거죠. 그래서 <clears throat> 60일 이후에 거래소에 상장을 했을 때 지금 제가 아까 뭐 1600개 가까이 뭐 받았다고 했는데, 그럼 이게 개당 가격이 얼마인지 이 정도를 한번 여러분들도 같이 보셔야 이게 캘 가치가 있는 건지 아니면 뭐 그냥 이자 받는 게 낫는 건지 뭐 이런 것들을 좀 참고하실 것 같아 가지고, 뭐 가격을 누가 알겠습니까? 누가 알겠냐마는 이제 나름대로의 좀 이론을 가지고 한번 추론을 좀 해봤습니다. <clears throat> 네, 이게 이제 그 같이 공유 드릴 좀 내용인데요. 제 나름대로 이제 좀 정리를 해봤어요. 정리를 해봤는데 먼저 이제 좌측편부터 보실게요. 좌측편부터 보시면 <clears throat> 네, 총액, 아까 말했듯이 우리가 그 여기 들어와 있는 거에 총액이 한 433억 정도가 지금 들어와 있습니다. 433억 원치가 유동성 풀에 지금 들어와 있고요. 그것들을 제가 이렇게 아까 미리 한번 적어 놔봤어요. 이렇게 그 저기 앞에 대시보드에 있는 내용들을 이렇게 옮겨봤습니다. 클레이랑 뭐 에스클레이상, 클레이랑 뭐 오르비체인상 이런 식으로 좀 옮겨놔봤는데, 여기 한눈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가장 많은 거는 이제 클레이랑 에스클레이 쪽에 많이 들어와 있어요. 그러니까 유동성들을 많이 공급하고 있다는 얘기죠. 그러다 보니 <clears throat> 클레이랑 에스클레이가 가장 많이 21,600개라는 하루의 분배 수량이 있지만 다른 거에 비해서는 좀 효율이 떨어질 수밖에 없다라는 건데요. 그럼 우리가 이거를 기존에 이제 이런 그 가격들 기반으로 해가지고 KSP 코인의 가격이 나와야 APY가 나오게 됩니다. 무슨 말인지는 뭐 어느 정도 이해를 하셨으리라 생각합니다. 즉 코인 한 개당 내가 몇 개 받는지는 알겠는데 그럼 내가 이득이 연 이율 기준으로 한 몇 프로 정도 봐야 되냐 뭐 이런 내용인데요. <clears throat> 이거를 좀 보기 위해서는 기존에 우리가 좀 선행되었던 이런 그 이더리움 이외의 이런 그 풀들, 풀이라기보다는 그렇게 DeFi 서비스를 했던 것들에 대해서 한번 좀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요. 이건 제가 이제 조금 전에 각각 이제 트론 같은 경우는 선, 이제 네오 같은 경우는 플라밍고, 그 다음에 클레이 같은 경우는 우리 KlaySwap, 이쪽에서의 그 유동성 풀 규모와 그 다음 시가총액들, 현재 코인의 시가총액들을 이렇게 나타낸 건데, 트론이 한 뭐 이게 한국 돈으로 한 2조 좀 넘고요. 얘가 한 1조 2천억. 그 다음에 클레이 같은 경우는 제가 한 1조 정도로 추산을 했는데, 클레이를 이제 1조로 추산한 그 배경은 여기 보시면 이제 그 뭐 클레이톡 이쪽에서 이제 작성하신 자료 같아요. 요걸 보면 저희가 클레이 같은 경우에 기간 판매 물량하고 이런 거 있기 때문에 lockup이 해제되는 물량이 있습니다. 그게 이제 11월 달까지 이제 2억 2.4억 2.48억 개 해서 토탈 누적으로 20억 개, 20억 7천만 개, 요 정도까지 풀렸다고 치고, 제가 그래서 유통량이 20.7억 개, 거기다가 이제 한 500원 수준, 이렇게 해서 이제 뭐 한 1조, 대략 1조 정도 되는데요. 그게 이제 이렇게 지금 나온 숫자고요. <clears throat> 자, 이제 그렇게 보면 요게 그 트론 같은 경우와 네오 같은 경우에 경과 1, 그리고 75일 지났고 51일이 지났는데 시가총액 대비해서 유동풀의 규모가 어떻게 되는지 뭐 이런 걸 좀 적어 놓은 거예요. 근데 이걸 보면 아시겠지만 네오하고 트론이 뭐 네오는 시작한 지 한 50일 넘었고요. 이제 트론 그 선 같은 경우에는 75일 정도가 됐는데, 우리가 그 풀리는 시점에서의 그러니까 lockup이 풀리는 시점이 60일이잖아요. lockup이 풀리는 시점이 60일이기 때문에 얘들 거에 좀 이거를 한 참고할 필요가 있다. 뭐 이렇게 좀 생각을 했고요. 그래서 어쨌든 현재 시점에서의 그 <clears throat> 경과일 4일째에 클레이 가격이 한 어느 정도, 그 클레이를 주는 KSP 가격이 어느 정도 될 거냐를 한번 같이 우리가 시뮬레이션을 해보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자, 현재 이 유동성 규모, 그러니까 들어와 있는 돈 규모 대비해서 우리가 KSP 코인이 가격이 1,000원이 된다고 치면 APY가 이렇게 됩니다. 무슨 말이냐면 클레이랑 S클레이 같은 경우는 32%, 클레이와 오르비체인 같은 경우는 89%, 그래서 이제 가장 높은 이더풀 같은 경우는 151%가 됩니다. 자, 어떠신가요? <clears throat> 그냥 제 이제 소신을 말씀드리면 이 정도는 조금 낮은 것 같아요. 무슨 말이냐고 하면 우리가 트론 때랑 네오 때 이거를 뭐 4일차 정도를 저는 이제 앞에 쭉 해왔기 때문에 이런 걸 보면 한 5, 600%는 떴다고 생각을 했어요. 그래서 이제 그러면 한 5, 600%가 뜨는 가격이 얼마냐? 예, 한 요 정도 보고 있습니다. 무슨 말이냐면 낮은 놈이, 그러니까 적게 주는 가장 안정적인 곳이 한 160% 수준, 그 다음에 조금 많이 주는 쪽이 한 500%에서 600% 수준. 한 이 정도는 4일차에 지금 나온다고 봐야 이 지금 DeFi 시스템이 나중에 유동풀의 규모가 더 크게 커감에 따라 가지고 개수도 물론 많이 풀리겠지만 유동풀의 규모가 커감에 따라 가지고 요것들이 자연스럽게 APY가 낮아져서 나중에는 뭐 100% 언더까지 떨어지는 뭐 수준이 되더라도 현재 한 5,000원 정도 수준은 찍어야 이게 다른 거 대비해서 동등 수준으로 DeFi 그 규모가 시스템이 돌아간다 라고 이제 봐야 될 것 같고요. 그 말인즉슨 뭐냐면 우리가 현재 지금 캐는 거에 하나당 가치는 한 5,000원 정도는 일단 그 생각을 해도 뭐 무관하지 않나. 즉 이제 KlaySwap의 이러한 DeFi 시스템이 잘 돌아간다는 전제하에 이런 것들이 지금 한 5,000원 정도 수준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. 물론 이게 오늘 이제 이게 5,000원이라고 딱 숫자만 하나 던져드리고 지금 제가 그만하려고 하는 이유는 이거는 이제 여러분들이 언제든지 이렇게 눌려보실 수 있는 숫자입니다. 무슨 말이냐고 하면 이거 같은 경우는 아무도 모르잖아요. 상장되면 상장 펌핑도 있을 수 있고 아무도 모르지만 트론하고 네오하고 케이스를 쭉 거친 제가 생각했을 때 수준은 현재 APY 이 정도 수준을 세팅을 하려면 KSP가 한 5,000원 정도 수준은 된다고 생각해도 될 것 같다라는 거고요. 그리고 이제 이 외에 제가 지금 근거로 삼았던 썬이라든지 플라밍고를 가보실 분들은 여기 이제 sun.io 주소가 보이실 텐데요. sun.io를 들어가시면 확인해 보실 수 있고, 플라밍고 같은 경우는 flamingo.finance, 예, 여기 있는데요. 예, 여기 보시고 영상 주소 보시고 한번 찾아가서 여러분들 또한 이제 내용들에 대해서 같이 한번 추론을 해보시면 뭐 재미로 하는 거잖아요. 근데 이제 재미로 하는 것들을 같이 한번 해보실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네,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, 코린 여러분.